당신이 십자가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당신은 자신의 참 모습을 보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진짜 참모습은 죄인의 모습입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주님의 십자가를 저에게 보여주실 때, 요즘 우리가 엠디 사역 처음이 십자가의 사랑이라고 그러잖아요. 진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본다면, 십자가를 바라본다면 우리의 진짜 모습, 내 진짜 나의, 아, 나만 알 수 있는 내 모습을 딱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십자가 앞에서 무릎을 꿇었고요, 통곡했고요, 그리고 내가 그렇게 흉악한 죄인인 줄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 앞에 애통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던 그 짧은 순간, 그 짧은 순간이 저의 인생의 방향을 바꿔놨고, 저의 인생 무명한 자, 아무것도 아닌 저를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귀하게 정말 보배릇을 질그릇에 담듯 그렇게 저의 인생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면 우리가 십자가의 사랑으로 전도할 때나 충성할 때나 십자가의 모습의 나를 이렇게 비춰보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가 충성하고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러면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 나 같은 거 써서, 나 같은 거 부족한 거 불러서 써주신 거 하나만 해도 감사하고, 아, 이렇게 감당할 수 있으니까 참 귀한 것이죠. 네. 에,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우리는 부족한 게 많습니다. 여러분, 다혈질 있는 사람이 있죠. 성격이 차분한 사람이 있습니다. 꼼꼼한 사람이 있습니다. 설렁설렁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놀기를 좋아하고 말하기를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공부하기를 좋아하고 책밖에 모르고, 하나님은 참 여러 가지로 저희들의 그 기질들을 다양하게 만들었는데, 이 분들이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다 좋은 훌륭한 면도 있는 반면에 항상 보면 그 뒤에 단점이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것이 있다, 그 말입니다. 우리의 연약한 것들을 하나님이 친히 담당하시고 커버해 주신다, 그 말입니다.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신다, 그 말입니다. 할 수 없는 것들을 할수록 도와주신다, 그 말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죠? 그리고 우리의 병을 짊어지셨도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것, 우리의 질병, 우리 주님이 주님이 대신 지셨습니다. 자녀가 어느 한 날 심각한 얼굴로 이렇게 왔습니다.
그저 사업하다가 어떻게 해보려고 노력하다가 나중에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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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이억을 이걸 막지 않으면 교도소에 가게 생겼습니다. 이거 이억을 막지 않으면, 이걸 부모에게 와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에게 올 때는 부모님이 혹시나 좀 날 좀 도와줄 수 있을까? 부모님에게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지금 이 절박한 환경에서 어떻게 살 수 없을까? 그런 마음으로 왔는데 그것을 들은 부모는 그때부터 잠을 못 자는 것입니다. 도와줘야 되나? 근데 도와줄 능력은 없고 잠을 못 이루고 어떻게 어떡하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그 짐이 지금 부모에게 옮겨오는 순간입니다. 옮겨오는 순간. 그리고 며칠 몇 날을 부부가 서로 이야기합니다. 어두웠다가 한숨 쉬었다가 교도소를 보내야 되나? 내가 지금 어떡하지? 결론을 내리기를 지금 있는 전세 빼서 사월세로 내려가고, 그리고 이억을 빼서 주기로 최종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전세를 빼서 자기들은 사월세로 내려가고 그 돈을 이억을 주었습니다. 그러면 그 아들은 그 연약한 것, 그 질병, 이런 것들로부터 이제 자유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합니다. 우리가 연약한 것, 부족한 것, 정말 어리석은 것, 무능한 것, 할 수 없는 것, 이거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오잖아요. 그러면 우리 주님은 이 부부처럼 그렇게 무능하지 않아. 이렇게 힘이 없질 않아. 들어. 계속 여러분이 부탁하는 걸 듣는다고요. 우리가 부탁하는 것을 듣는다고 그분이 계속 듣고 계셔. 그래서 와서 또 부탁하고, 와서 또 부탁하고, 와서 또 부탁하고. 여러분, 교회에 와서 주님 앞에 부탁하는 게 전부 무거운 거잖아. 전부 어려운 거잖아. 그런데 우리 주님 앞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요, 부부가 고민해서 전세에서 사월세로 옮기면서 이렇게 도와주던 우리 주님은 그럴 것도 없어. 여러분, 우리 주님은 말씀 한마디로 이 엄청난 우주를 만드신 분이야.
아멘.
여러분, 이 지구 땅덩어리를 말씀 한마디로 만드셨어.
아멘.
그것도 육 일 동안 다 만드셨어. 우리 주님은 능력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부탁하면 우리가 주님 저를 치료해 주세요.
아멘.
주님 이걸 어떡하나요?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부탁하면 우리 주님은 담당해 주십니다.
아멘.
대신 짐을 져주신다 그 말입니다. 대신 우리의 짐을 져주신다 그 말입니다. 야, 여러분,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가 자유하잖아요. 그러니 열심히 우리는 주님 앞에요 계속 부탁하는 거예요.
아멘.
부탁하고 또 부탁하고 부탁하고 또 부탁하고 부탁하고 또 부탁하고. 근데 주님이 보니까 이거 부탁했더니만 가장 적절한 때 여러분 도와달라는 데서 금방 도와줍니까?
그런 건 없다고요. 어? 더더군다나 뭐 일, 이십만 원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몇 억을 달라고 하는 건데 이게 금방 됩니까? 어떤 때는 우리 주님도 그럽니다. 주긴 하지만 금방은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 기간 동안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고 부르짖고 매달리고, 여러분 그렇게 하다 보면 때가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너무 멋진 타임에 가장 적절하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데 어떻게 응답하시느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우리 가운데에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에 어떻게 해요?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아멘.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오늘 말씀하고 어쩜 이렇게 짜게 쫙 맞아요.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서 계속 기도하게 한다고. 너 안 되지? 기도해. 너 정말 힘들지? 기도해. 네 힘으로는 안 되잖아. 해봤잖아. 기도해. 성령은 간구의 영이잖아요. 우리 안에서 매일 우리를 위해서 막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가 기도를 안 하니까 문제지. 그저 여자는 먹고 살려고 그냥 막 몸부림치고 밖에 나가서 막 이 일 저 일 해가면서 집안 한번 세워보려고 몸부림치대. 여러분, 남자는 집에서 맨날 테레비만 보고 어? 핸드폰이나 보고 있고 허구한 날 롤 먹기만 하고 하면, 여러분 여자가 밖에 나가서 기쁨이 있습니까? 막 속이 타지. 성령님이 속이 탄다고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속이 탄다고, 속이 탄다고. 왜? 진짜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어? 놀라운 계획이 섭리가 있는데 성령은 막 우리를 통해서 일하고 싶어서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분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게으르고 나태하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기도 쉬는 것도 죄입니다. 오죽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었겠어요. 기도 안 하는 거 죄입니다. 여러분, 죄인 줄 몰랐죠? 어? 죄입니다. 죄. 여러분, 고등학교 삼 학년 아이가 공부를 안 합니다. 이거 죄입니까? 죄 아닙니까? 죄입니다. 내일 시험을 보는데 오늘 공부를 안 합니다. 이건 죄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과 제가 설교할 수는 없어요. 다. 그러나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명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로 이 교회는 세워지는 것입니다.
아멘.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아멘.
주님이 딱 하나님의 교회, 여러분이 이 교회에 와서 일하고 싶으세요? 기도하세요.
아멘.
훌륭한 일꾼 되고 싶으세요? 기도하세요. 기도.
아멘.
다른 것보다도요, 이게 진짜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지경이 넓어지잖아요. 우리만 기도합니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해외 선교사를 기도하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거 빨리 끝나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가자지구 지금 그곳에요, 레바논과 헤즈볼라, 이란 막 주변 나라들이요, 난리 났습니다. 아주 그냥 막, 여러분 이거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렇죠. 우리 다음 세대들, 젊은이들, 세상에 먹고 마시고 놀고 마약하고 춤추고, 이게 세상 타락된 문화 속에 있는 우리 젊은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않아요?
아멘.
여러분, 사실 하나님의 나라는요, 하나님의 교회는요, 하나님의 뜻은요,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지금도 이루어져 간다고 말이에요.
아멘.
우리의 똑똑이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의 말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시는데, 그거 하라고 성령께서 이 아, 그거 하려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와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 분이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그냥 줘요, 더 주세요. 야, 히스기야가요, 앗수르 왕이 침공에 들어왔을 때 성전에 가서 눈물로 기도하잖아요. 근데 그 기도할 때 그 다음날 십팔만 오천 명이 다 죽을 줄 알았어, 몰랐어? 몰랐어. 와, 몰랐어, 몰랐어. 아니 여러분, 히스기야가 막 성전에 들어가서 막 눈물로 통곡할 때만 해도요, 그 다음날 그런 일이 있을 줄은 정말 몰랐어. 여러분, 오늘 와서 눈물로 기도하고 무겁게 기도하고 힘들게 기도하고 어떤 데는 절망적으로 기도하고 아픔을 가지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오늘도 막 매달립니다. 오늘 요즘 우리가 설교 끝나자마자 통성으로 막 기도하지 않습니까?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가 한번 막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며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구하거나 히스기야처럼 더 놀라운 역사를 이룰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얼마 전에 야곱 이야기 들었잖아. 얍복강에서 홀로 남았다. 기댈 사람이 없어. 옆에 부인이라도 있으면 좀 말이라도 하지. 다 먼저 보냈어. 자식이라도 좀 두런두런 얘기 좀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이 어려울 때 서로 들어주기만 해도 얼마나 좋아. 다 인간과 수단과 방법을 다 비워서 일단 먼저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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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복강 나루에서 혼자 남아서 야곱이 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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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았을 때 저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막 씨름하듯 기도하잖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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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현장 말이죠. 그 현장이 우리 현장이잖아요. 얍복 나루가 우리의 삶의 자리잖아요. 뭐예요? 죽게 됐다 그 말이에요. 형 에서가 사백 명을 데리고 온대. 군인, 군사들을 데리고. 그리고 야곱에 대한 이 한을 품질 않았어. 어리석은 거지. 참 나는 에서를 생각하면요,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주먹으로 살아가고 내 힘으로 살아가고 내 야망으로 살아가고 내 능력으로 살아가고 좀 돼. 잘 나갈 수 있어. 왜? 말도 잘하고 능력도 있고 하니까 순간은 이룰 수 있어. 그런데 왜 용서할 줄 모르냐 그 말이에요.
왜 용서할 줄 모르냐? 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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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상, 상한 마음, 속상한 마음을 왜 그 어리석음을 모르냐? 그 말. 여러분, 이게 세상 사람들이에요. 평소에서 형을 알아. 형의 승질을 알아. 형이 어떤 사람이란 거라. 한다면 한다는 사람인 줄 알아. 그러니 그렇게 기도하지. 그러니 그렇게 몸부림치지. 그런데 세상에 그날 내내 하나님 앞에 구하잖아요. 그리고 가는데 하나님이 너 무릎 꿇으래. 가진 건 네가 더 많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축복은 네가 더 많을지 몰라도 너 형 앞에 무릎 꿇으래. 형 앞에. 성령의 감동이 그렇게 오시고. 그러니 저가 에서 앞, 에서 왕, 에서 형 앞에 나갈 때 절을 몇 번 하는 줄 아십니까? 절을 일곱 번 합니다. 와, 절을 일곱 번 합니다. 이건 왕에게 하는 아주 상대방을 극존칭으로 예우할 때 그때 하는 액션입니다. 정말 중심으로 기도하고, 그래서 기도한 사람의 액션은 다릅니다. 기도한 사람들의 액션은 세상 사람들이 몰라요. 주변 사람들도 몰라요. 왜? 왜 저렇게 행동하는지, 왜 저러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렇게 자꾸 열라요.
아멘.
자꾸 그렇게 코치를 한다.
아멘.
코치를 한다면 코치, 코치. 음. 형 앞에 오는데요, 뒤에요 사백 명이면 여러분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사백 명이면 여러분 엄청난 거예요. 이번 팔월 십오일 날 우리 교회에 왔던 사람들이 이백오십 명입니다. 이백오십 명 정도 인원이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사백 명이다. 여기에 백오십 명이 더해진다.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 그들이 딱 버티고 있고요. 형은 앞에서 딱 버티고 있고 자기는 혼자예요. 여기를 가는 데예요. 천리만리 아니겠어요? 어떤 데는 여러분 정말 가기 싫을 때 있잖아. 만나고 싶지 않을 사람 있잖아요. 어? 그런데도 하나님이 거기 무릎 꿇고 가게 하는 거예요. 세상에 가는 순간 이 형 에서의 마음이요, 얼음장 같은 바위 덩어리와 같은 완악한 마음이 한순간에 확 무너졌어. 여러분, 우리 이렇게 전도합시다.
아멘.
이런 식으로 전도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내가 다 아는 것처럼, 내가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전도하면 안 됩니다. 상대방을 인정하고, 상대방을 존중하고, 상대방을 사랑하고, 그런 마음으로 무릎을 꿇고 막 절을 하면서 나갈 때 하나님이 그 마음을요 확 열어주셨어요.
아멘.
그리고 막 둘이 막 서로 껴안는데 거의 이십팔 년 만이거든요. 이십팔 년 만에 형제를 만나니 혈육의 정은 어쩔 수 없잖아요. 하나님이 순간 마음을 열어주시니까 막 이들이 서로 껴안고 엉엉 우는데 말이죠. 이러고서 형 얼굴을 한번 이렇게 봤더니만 형의 얼굴을 빼오니 누구의 얼굴을 배운 것 같다고요? 하나님의 얼굴을 배운 것 같다. 여기까지는 안 구했어요. 이런 것까지는 생각을 안 했어. 그런데 얍복나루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저가 하나님 앞에 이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이런 환경을 아주 아주 그냥 대역전의 드라마로 바꿔놨어요. 여러분, 기도는요 역전되리라.
아멘.
기도는 다른 말은 역전의 드라마를 씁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이 나중에 역전되어집니다.
아멘.
기도하는 교회가, 기도하는 집이, 기도하는 인생이, 기도하는 사람의 생애가 나중에 하나님 최후에 손을 들어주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번에 야베스처럼 기도의 사람으로 거듭나십시다.
아멘.
그런 기도를 하십시다. 하나님, 저의 인생이 남은 생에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기도로 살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저 요양병원 보내지 마시고 새벽기도 깨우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요양병원 보내지 마세요. 대신 제가 새벽기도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십, 백 살이 넘은 분도요 새벽기도 하시는 분 있습니다. 우리 지금 문화동 감리교회 김기수 목사님, 논산제일 감리교회 다니시는데요, 연세가 내일 모레가 백 세십니다. 내일 모레가 백 세신데도 지금도 수요 예배, 새벽기도, 주일 낮 예배, 저녁 예배 다 드립니다. 아, 와, 참 놀랍습니다. 한 일, 이 년 후면 백 세가 되십니다. 그런데도 낮 예배, 저녁 예배, 새벽 예배 다 드리러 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우리 그렇게 저의 생애를 하나님 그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아멘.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을.
아멘.
와, 그러고 있는 거 다 줬어. 선물 이제 한때도 대세 때 형한테 선물 줬잖아요. 이게 뭐냐 그랬더니만 제가 형의 은혜에 힘입어 여기까지 왔으니 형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안 받는다. 난 이거 없어도 된다. 괜찮아, 안 받아. 받으셔야 됩니다. 안 돼. 난 이거 필요 없어. 상관없어. 동생아, 이거 다 너 가져. 아닙니다. 가져. 지금까지도 싸우고요. 주님 아니, 주님 아니, 주님 아니. 여러분, 받았을 것 같아요? 안 받았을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이게 얼마나 행복한 거예요. 생각하는 것을. 우리의 생각은 너무 절망적이잖아요. 홍해 앞에서의 이들의 생각은 뭐였어요? 절망적이었어요. 애굽 병사들이 밀고 들어오니 절망적이었어요. 이들의 생각 속에는 이미 끝났어. 근데 이 생각이에요, 마귀가 제안하는 제안이 너무 많아. 마귀가 틈을 타서, 마귀가 틈을 타서, 여러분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란 그 말 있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눈 올 때 눈 우에를 발자국으로 걸어가면 이, 이 발, 이 걸어온 것이 이게 보이잖아요. 이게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상할 때, 서운할 때, 막 화가 올라올 때, 그리고 우울증이 밀고 들어올 때, 절망적 공황, 권태감이 들어올 때, 이게 마귀에게요 다리를, 다리를 이렇게, 예, 남기는 거예요. 마귀가 두루두루 말이죠. 아, 여러분 이런 상황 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구했잖아. 그런 일이 있을 줄 상상해냈겠어요? 바다가 갈라지고 이스라엘은 건너가고 애굽 병정은 몰살하고, 이런 생각 꿈도 못 꿨어요. 꿈도 꿀 수 없는 일들이 기도하는 사람 속에 일어나요.
아멘.
여러분, 지금이 여러분의 끝이 아니에요. 지금이 지금이 흐리흐리하죠. 지금은 지루하죠. 지금은 빈손이죠. 지금은 저물어가죠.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한다 할지라도요, 기도하잖아요. 내 안에 계신 성령이 막 신이 납니다.
아멘.
막 위에 막 천사들에게 막 금향로에 막 기도를 쏟아붓습니다. 막 왜 올라가야 되니까, 받아서 올라가야 되니까. 저는 이번 구월 한 달 여러분들 가정에요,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아멘.
저는 제가 구월 일일 날 정말 좋은 꿈을 꿨어요. 난 세상에 이런 꿈을 처음 꿔봐요. 축제 퍼레이드를 한다는데 세상에 막 퍼레이드를 막 이렇게 구월 성만찬 예식하는 날이잖아요. 막 하는데 세상에 우리 권사님 한 분이, 목사님 제가 선복했을 거예요. 그 앞에서 막 나가는데 거기에 우리 권사님들이 몇 분이 계셨어요. 그러고 가는데 제가 큰 정원에, 아주 굉장히 큰 왕궁과 같은 큰 정원이에요. 들어가려고 하니까 들어간 아치에 사과가 이만해 하나가 이게 쭉 매달려 있는데 저거 좀 하나 따고 싶어. 그래서 제가 장로님 위에 계시, 장로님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장로님 그거 저 하나만 주시면 안 되겠어요? 그랬더니만 하나를 따서 위에서 던지는데 얼마나 밑에가 이, 이 큰지 말이죠. 저한테 제가 그걸 탁 받았어요. 제가 받고 나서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어. 나는 공 좀 차고 옛날에 구슬치기를 했기 때문에 역시 이 사과도 잘 받는구나.
그러고서 <laughs> 안에 들어가서 이제 앉아서 제가 강의를 하려고 앉아 있는데 이런 벽입니다. 이런 벽인데 벽에 그냥 이 열매들이요, 나무들이 쭉 있는데 포도나무들이 열매가 있는데 포도알 한 알이 이만해. 포도알 한 알이 막 이런 한 알들이 막 여기서 주렁주렁 주렁주렁 주렁 주렁 이렇게 막 이 매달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거는 녹색, 푸른색, 수정같이 맑은데 속에가 다 보여. 이런 포도알이 막 이렇게 있어요. 구월 성만찬 예식할 때 하나님이 그날 아침에 제게 보여주신 일인데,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전교인 새벽기도회는 그동안에 했던 새벽기도하고 느낌이 달라.
아멘.
제 느낌에.
아멘.
제 느낌이 달라. 느낌이 달라. 이번에 여러분 열매가 있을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일하게 하시게.
아멘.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커요. 제가 이 이야기를 했더니만 태몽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무슨 태몽꿈이냐고, 구월 일일 날 지금 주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려고 하는데, 아니 세 분이 그러는 거예요. 태몽꿈 아니에요? 태몽꿈도 그 가운데 하나가 있습니다. 있다면 만약에. 그런데 이 포도송이, 포도나무는 여러분을 가리키잖아요. 와, 얼마나 얼마나 막, 막 담에 있는데 막 이래 이래요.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성경에 보니까 더야 더.
아멘.
더.
아멘.
어떻게 하도록? 넘치도록.
아멘.
어떻게 하실 이에게?
능히 하실 이에게.
능히 하실 이에게.
아멘.
능히 하실 이에게. 그래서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을 봐요. 하나님의 나라는 전부 기도하는 사람이야.
아멘.
여러분, 우리 기도의 일꾼 되십시다.
아멘.
우리 교회가 기도와 말씀으로 성령을 춤추게 하십시다.
아멘.
막 우리 교회가요, 막 말씀 선포할 때 기도하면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선포하죠. 아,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번 구월 달 우리가 보면서 제가 좀 옷을 좀 갈아입으려고 합니다. 아, 제가 사실은 이 암송 사관학교 밴드에 제가 막 암송하면서 올려놓으니까 여러분들이 선포 이, 선포 삼로 나가면서 많이 어려운 것들을 외우지, 안 외웠던 것 때문에 많이 덜 외워지고 선포 일만 열심히 외우고 그러는데, 사실 그러면서 제가 요즘 기도문을 시간만 나면 계속 작성하고 있고, 그리고 주보에 나와 있는 것들 또 제가 한 삼십오 년 동안 주보에 썼던 그 좋은 글들이 있습니다. 아, 매일 묵상집을 좀 스펄전 목사님처럼 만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틈만 나면, 아, 요즘 이제 하나님이 저를 글을 쓰게 하는 것 같은, 그리고 묵상 시를 좀 쓰게 해야 되겠다. 하나님이 남은 기간 동안에 이렇게 에, 책을 통해서, 집필을 통해서 그런 마음의 감동을 어, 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거기에 지금 밴드 학교에 못 올리는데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요. 어, 제가 계속 암송을 하면서 아, 그동안에는 목장에서 이 샤우팅을 했는데 이제 밴드에서 좀 같이 해야 되겠다. 우리가 우리 교우들이 전부 한 곳에서 이렇게 다 같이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가만히 보니까요, 세 명 되는데 두 명 안 하고 한 명만 해. 그럼 하다 보면 맥이 빠져. 그래서 이제는요, 목장에서는 여러분 뭐 목자들이 알아서 하시고요, 전체적으로 한 곳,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에서 같이 하려고 그럽니다. 남 거 들어볼 것도 없잖아요. 그냥 나만 하면 되잖아요. 우리 그래서 우리 이번에 우리가 생각하는 곳에, 구하는 곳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우리 하나님을, 성령 하나님을요, 우리가 쉬지 않게 하십시다.
아멘.
계속 움직여 가십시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목자들이 여러분들 좀 초청해 주시고, 아이들 한 방에서 우리가 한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도 한번 해보려고 그럽니다. 해보다가 대신 무음으로 해야 돼요. 단톡방 절대 무음으로 해야 되고, 제가 어느 한 날 공간을 비우는 것도 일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설레고 흥분되지 않아요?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곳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아멘.
여러분 막 기대가 되지 않아요?
아멘.
구월 일일 날 하나님이 주신 막 그 꿈이, 저는 꿈이 맞는 거 아시잖아요. 제 꿈은 맞는 거 여러분 늘 보셨잖아요. 어? 포도 한 알이 이만하다니까요. 포도 한 알이, 송이가 말고 한 알이, 한 알이. 에스겔 골짜기에 포도 송이는요, 한 송이가 너무 무거워가지고요, 둘이, 둘이 맸다니까요. 여러분, 둘이 에스겔 골짜기에 포도 한 송아리를요, 장정 둘이 메고 왔다니까요. 얼마나 크면 말이죠. 우리 구월 한 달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역사에 남는 구월 전교인 새벽 기도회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붙잡으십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들에게 오랜 동안 말씀 선포를 통해서 은혜를 주시고 저희 교회를 이 코로나 침체와 밀리는 이 속에서도 하나님 저희들에게 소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다시 하나님 이 말씀 속에서 힘을 얻어 기도하며 새벽을 깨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저들의 구하는 것, 또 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능히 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응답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내 안에 계신 성령님 그렇게 하도록 저를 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기도하면서 일하게 하시고, 기도하면서 공부하게 하시고, 기도하면서 사랑하도록, 기도하면서 전도하도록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의 말씀의 풀방망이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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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여 정말 우리가 말씀사관학교 밴드의 하나님 이 단톡방에서 이제 전교인이 함께 하나님 이곳에서 함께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말씀이 온 땅에 말씀 선포를 전하는 그런 저희 교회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